오늘은 실크테라피 헤어 에센스의 사용 후기와 효과를 간단히 분석해볼게요. 기대해주세요. 5위입니다. 실크테라피 오리지널 헤어 에센스는 부드러운 머릿결을 유지해주며 많은 양을 발라도 머리가 떡지지 않고 향기가 좋습니다. 극손상모에 추천하는 최고의 제품으로 꾸준한 관리로 건강한 모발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4위입니다. 실크테라피 3D 볼류마이징 헤어 에센스는 아미노산과 실크 단백질이 함유되어 있어 손상모에 효과적입니다. 가볍고 흰 갈색의 이 에센스는 볼륨과 윤기를 부여하여 매일 사용해도 부담 없는 제품입니다. 부담 없는 플로럴 향도 매력적입니다. 3위입니다. 뉴 실크테라피 본드앤리페어 에센스는 윤기와 볼륨을 더해주며 손상된 머리카락을 집중적으로 케어합니다. 사용 후 머릿결이 부드럽고 건강해져 지속적으로 만족하며 사용 중입니다. 2위입니다. 실크테라피 3D 볼류마이징 헤어 에센스는 볼륨과 윤기를 동시에 주며 부드러운 꽃향기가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손상된 머릿결을 촉촉하게 관리해주고 가벼운 사용감으로 꾸준히 사용하기 좋습니다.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실크테라피 오리지널 라이트 헤어 에센스는 가벼운 사용감과 뛰어난 보습력으로 머릿결을 부드럽고 윤기 있게 만들어줍니다. 탈색 및 염색 후 손상된 모발에도 효과적이며 은은한 향이 더해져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